23일간 화천으로 출퇴근을 합니다.
놀러 오세요.
먹으면서 합시다.
네, 좋아요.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유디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디라고 합니다.
유디도 있고 딴 것도 있죠.
<laughs> 저요? 그냥 오유진인데요. <laughs> 네.
<laughs> 이제 주디 졸업했어요?
네. 네, 그럼요. 요거는 무슨 유튜브예요?
네. 아, 저 유튜브 하는 거 모르셨군요.
아, 들었죠, 들었죠.
아, 들었어요.
네. 아, 나 구독하고 있는 것 같은데? 씩씩한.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씩씩한 항암녀 희망일기.
네, 저 맞아요. 구독하는데 유튜브를 안 봐, 근데.
안 봐도 돼. 네가 볼 만한 정보는 없어. 원래 정보가 없는데.
와, 이건 뭐예요?
오징어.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지금 방송 일부 끝나고 보여주려고.
저희 도시락 먹어요.
야, 역시, 어?
네, 제육볶음. 볶음.
역시 라방에 익숙한 친구는 달라. 저는 오징어. 여기는요, 어딘가요? 산천어 축제장이죠.
응. 아니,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이거 따로 따야지 뭐. 따서 편집해야지 뭐. 저희가 1월 7일부터 29일까지 화천 산천어 축제 시작했습니다.
29일까지.
이곳에 오시면 얼음나라 방송국이라고 노래를 계속 들으면서 낚시를 즐기거나 다른 놀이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생방으로
응. 응.
지역, 이 축제장 안에서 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쉬는 시간.
응. 맞.
일단 찍을 때 오프닝 찍는 거잖아, 오프닝.
아하. 오케이, 오케이.
번갈아 가면서.
예, 왜 먹방하는 애들은 그냥 막 먹기만 하잖아.
먹방은 아니니까. 야, 우리 근데 복지가 좋아지지 않았냐? 옛날에는 막 10분 동안 밥 먹고 막 이랬잖아.
내 말이 훨씬 좋아, 지금.
근데 아예 30분 동안 광고 쭉 내보내고 우리 여기 일하는 스태프들 밥 먹으니까 이런 시간 필요해. 그치?
맞아요.
너무 잘한 것 같아. 어차피 안내 나가면 되지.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임금만 오르면 돼. <laughs> 임금만 오르면 돼.
MBC에서 봐야 돼.
네.
화천에서 보고 MBC에서 봐야 되는데.
오늘 어떤 분이 그러는 거야. 아니, 마누라 잔소리도 느는데 왜 우리 유디의 임금이 안 오르냐고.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네.
몇 년째.
식사 맛있게 하세요. 그러니까 면 동결.
동결. 근데도 정말 열심히 한다?
말이 됩니까? 응?
말은 안 되죠. 머선 일이고.
진짜 머선 일이고.
근데 찍소리도 않고 열심히 하니까 임금을 안 올려주셔.
그게 문제인가?
몇 년 징징대야 되는데.
찍소리를 좀 해야 되나?
근데 여기는 징징대면 잘린다?
그럼 안 되잖아, 또. <laughs>
<laughs> 징징대다 잘린 분이 계셔갖고.
그래요?
<laughs> 그래요.
무슨 일이야. 열심히 하겠습니다.
징징댈 수가 없어. <laughs> 이게 진짜 비합리적인 거야. 그렇게 물가가 오르고 잔소리도 느는데 진짜 마누라 잔소리도 느는데 몸무게도 느는데 나이도 느는데 팩트다 팩트.
음. 그니까요. 그니까요. 우리가 사실, 그럼 중요하지. 그 사람의 가치를 인정해 주는 거고, 그러면은 그 안에 또 무언가 또 의욕도 생기고.
그렇지. 우리 유디는 참 말을 잘해. 의욕 방점 찍읍시다.
의욕. 네.
근데 안 올려줘도 우리 너무 의욕적으로 하잖아. 그게 문제야 우리가.
선배님이 너무 잘하니까 우리 후배들이 열심히 안 할 수가 없어요.
나 때문이야? 내 탓인 거야?
아니다, 선배님 덕분에 이 자리를 이렇게 계속 지켜주시고 해주신 덕분에 우리가 또 희망이 있지.
아 근데 방송쟁이들은 그 마이크 올라가면 막 신나잖아.
네. 맞아요.
안 그래?
맞아요, 맞아요.
너도 완전 신나게 올려 하면서 하잖아.
<laughs>
한번 해줘. 뭐였지?
나 올려!
<laughs>
근데 내가 끌어올려야 돼. 아, 요즘 자꾸 텐션이 떨어져가지고.
힘들어? 넌 너무 멀리서 와서 그래.
예.
원주에서 매일 와갖고 그것도 심지어 2시간 방송하고 이 친구는 지금 TVN 강원에서 방송하고 있거든요. 아침에 2시간 방송하고 와서 또 하는 거잖아.
근데 재밌어요.
그러니까 코디는 지금 생방하고 있고.
음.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 많다.
아 그리고
음.
배머리교 아래입니다.
응, 많이 듣던 목소리인데?
맨손 찾기.
첨벙첨벙. 첨벙첨벙은 영어 없어요?
Splash splash.
Splash?
Splash. Splash splash.
아, splash, splash. 멋있어.
안내방송 멘트는 없는데 그것 좀 해줘. 핸드폰 조심하라고.
많이 빠뜨리셨더라고요.
아까 또 배터리 떴고 연락 왔거든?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중간중간 한번 그래도 해줘.
응,
2023 얼음나라 화천 산천어 축제를 찾아주신
나는 지금도 가끔 꿈을 꾸는 게 오프닝 시간을 못 맞추는 거야.
지금도 그거에 놀라서 깨요?
그런 꿈을 꿔. 아직도 한 1년에 한두 번씩 꿔.
어머.
그러니까 만약에 <clears throat> 4시 방송이면 3시 57분에 내가 방송국에 들어가서 이게 세팅이 안 돼 있는 거야.
음.
그러면 노래 올리고 뭐 하고 해야 되잖아.
그치, 그치.
그럼 미치는 거야, 혼자서.
음.
그런 불안한 꿈을 꿔.
아직도 꺼요?
가끔 꿔.
무슨 일이야? 방송 한 20년, 30년 차 되면
그러니까 하면서 꾸는 건 내가 이해를 하는데 난 그만둔 지 꽤 됐잖아.
못 벗어나는.
근데 아직도 그런 꿈을 꾸거든?
그러니까.
너도 그렇지 않니? 꿈 안 꾸니?
저는 그 꿈은 꾼 적이 없는데 그냥 깜짝 놀라서는 늘 깨요.
어떤 것 때문에?
아, 그냥 뭐 꿈 이런 거 모르고, 아, 나 빨리 가야지 약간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예전에 새벽 방송할 때 새벽에 갔다가 이제 왔어요.
아, 꿈은 안 꾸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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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왔는데 잔 거야. 아침에 7시에 퇴근이니까. 그래서 자고 나도 몰라서 놀래가지고 막 나갔어. 큰일 났다.
음.
나 방송 미쳤다.
어, 어, 어.
갔어.
진짜 옷 입고 막 나갔어?
진짜 나갔어. 근데 약간 느낌이 이상해. 아, 뭐지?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음.
갔다 왔어. 출근했어.
어머, 출근까지 했어?
응, 출근 갔다 왔잖아.
허겁지겁 갔구나, 정말.
응, 와, 진짜 미쳐가지고.
음,
그런 거 되게 많아요. 간 떨어질 뻔.
그래.
방송쟁이들의 숙명이지 뭐.
그러니까. 이게 막 페이더가 안 올라가갖고, 이거 왜 안 나와? 노래 왜 안 나와?
네.
막 이러면서 그런 꿈을 꿔. 1년에 한두 번씩.
너무 슬프다, 근데. 슬퍼. 근데 방송에 펑크 낸 적은 있어요?
없지?
한 번도 없어요?
없지.
지각한 적도 없고?
없어.
방송 중에 사고 난 적은요? 난 아예 방송이 통째로 날아간 적 있어.
날아갔다는 게 무슨 말이야?
기계가 고장이 갑자기 나가지고 그냥 첫방 때, 예감 좋은 날 첫방 때.
기계가? 첫방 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처음 인사드려요. 오유진의 예감 좋은 날 저는 유진입니다.
어, 어.
이러면서 갑자기 뚝!
어머! 그래서
그럼 뭐 어떡해요? 까꿍! 여러분 놀라셨죠?
얼마나 그게 blank가?
그래도 꽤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사고 나고 중간에는 아예 거의 한 1부 한 20분 정도 사고 났던 것 같아요.
음. 어머머머.
그런 식으로 하다가 기계 바뀌었어.
그 기계 잘못이고 네 잘못은 아니니까 상관없지.
내 잘못은 아니지만 이게 나는 첫 방이었고 약간 사고가 나면 진행자들이 수습을 해야 되잖아요.
아니지. 너 진짜 놀랬겠다. 어. 마이크도 죽었었어?
기계가 나갔으니까 목소리가 안 나가죠.
아니, 나는 한번 정말 대형 사고가 난 적이 있었는데 방송을 하는 노래가 나가는 중간에 뚝 끊긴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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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전원이 나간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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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먹통이 된 거지. 메인 컴퓨터까지 다 그냥 뚝! 근데 우리 1인 시스템이잖아. 혼자 하잖아. 밖에 PD 없잖아.
응.
전기도 끊고 앞에 컴퓨터 끊기고 다 끊긴 거야.
어떡해. 무슨 일이야.
그 순간적으로 판단했지.
응,
아, 이거는 방송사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응.
마이크를 살짝 열고 여보세요? 마이크에 대고 저기요.
돼요? 응.
거기 계세요?
살려주세요. 아니야, 이거 살려주세요.
들리세요? 이거 있잖아. 놀라셨죠?
네.
노래가 끊겼죠? 저도 놀랐어요. 지금 모든 전원이 나가 있어요. 그때 마이크는 살아있었어.
근데 마이크 어떻게 살았어요? 우와,
마이크만 살아있더라고. 근데 그 순간 판단했지.
다행이다.
내가 뛰어나가서 꺼졌다고 말을 해야 되는 건지, 지금은 벨이 있는데 그때 벨이 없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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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뛰어나가서 빨리 말하고 오면 10초 만에 말하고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맞는 건지 10초를 blank를 만드는 건 아닌 것 같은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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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살리자 해서 마이크를 올려갖고 여보세요?
응.
저기요?
많이 놀라셨죠? <laughs> 저도 많이 놀랐는데요.
음.
저기 지금 여기 깜깜하고요. 저기 아무것도 안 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밖에 소리가 안 나가니 그제서 이제 주조에 있던 분이 와갖고 이렇게 된 거야.
음.
근데 이거를 부팅을 해서 다시 하는데 십몇 분이 걸려.
음. 음.
금방 켜지는 게 아니라 메인 컴퓨터만 켜는 게 아니라 저쪽에도 나갔기 때문에 내가 방송이 거의 한 20분 정도가 남아있는 상태였거든?
음.
어떡하니? 멘트 쳐야지. 계속 멘트했어. 저기요. 제가 노래를 들려드릴 수가 없고요. 지금 컴퓨터를 부팅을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있잖아.
대단하다. 음.
그래서 그때부터 그 전에도 그랬고 언제든지 서브로 쓸 수 있는 스토리 같은 거를 늘 갖고 다니는 거야.
음.
그날 쓰는 원고 말고 다른 기사거리 같은 거 있잖아.
음. 네네.
얘기해야 될 거를 늘 몇 장씩 두고 그거라도 막 상식 같은 걸 전해줘야 되니까.
음.
막 등에서 땀이 삐질삐질 나는데 피할 수가 없잖아.
그치.
그래서 내가 그때 느꼈지. 인생은 on air다.
음.
피할 수가 없다.
맞아, 맞아.
그래서 내 회사 이름이 온에어 커뮤니케이션이잖아.
음.
인생은 생방처럼 피할 수가 없다.
아, 빠꾸가 없지, 그리고.
빠꾸 노 빠꾸.
음.
직진이야.
그럼, 그럼, 그럼.
그냥 생방이야. 인생은 라이브잖아.
맞아. 그래서 더 재밌지. 그 사고가 있었으니까 또 오늘 얘기하고.
그렇지. 그러니까.
재밌네.
아, 아찔하지, 아찔하지.
아, 근데 진짜, 아무 생각.
아, 지금도 그 생각하면 아찔해.
근데 대단하다. 선배님, 저는 그렇게 못 끌 것 같아요. 나는 왜 우리 하다 보면 음악 다 안 맞아가지고 한 2분 남고 막 1분 남잖아요. 할 말이 없는 거야.
노래 틀어요? 이런다며.
나는 노래 하나 더 해주세요.
나도 김은희 PD가 이 시간 이런데 멘트 할 수 있겠어요? 난 무조건 멘트야. 네? 난 무조건 멘트야.
멋있어, 멋있어. 방송쟁이 역시.
아, 2분에다가 무슨 노래를 붙여.
죄송해요. 좀 못해요.
<laughs> 난 무조건 멘트.
저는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제일 짧은 노래, 뭐 1분 몇 초짜리 이런 노래, 그리고 뭐 아니면 아예 긴 거.
뭐 그런 거 있지.
피디님 아싸리 긴 거 좀 해주세요. 뭐 7분, 10분.
보헤미안 랩소디 틀어야지.
아, 좋지. 그거보다 더 긴 것도 많아요.
러닝타임 7분.
헤이주드도 7분, 8분 나오잖아.
그렇지, 그렇지. 오늘 방송 출연 감사하고요.
이건 뭐 음식물 어디에 버려? 네. 대박 나세요.
대박 나세요.
네. 역시 세계적인 축제는 다른 것 같습니다. 자, 2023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얼음나라 화천 산천어 축제 그 세 번째 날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오유진의 랄랄라 화천. 안녕하세요. 저는 유디 오유진이고요. 어떻게 우리 유튜브로도 저 잘 보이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어제랑 그제 얼마나 다녀갔다고요?
뭐라고요? 못 들었어요.
어제 그제 방문객이 26만.
네, 26만 명. 네.
어제는 얼음판이 안 보였죠?
그냥 까맸죠. 예, 시꺼맸어요, 그냥. 예, 징그러웠어.
자, 화천 산천어 축제 홍보 한번 해주시죠.
화천산천어축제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7일날 시작을 했고요. 29일까지 진행될 예정이고요. 세계적인 겨울 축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되어 있는 이 공간으로 놀러오세요.
자, 방송 끝나고 이제 집에 갑니다. 날씨가 오늘 좀 따뜻해서 따뜻하면 안 돼요. 산천어 축제장은 따뜻하면 안 돼. 추워야지 좀 제대로 즐길 수 있는데 이렇게 따뜻하면 안 되는데 추워야 이제 빙지를 계속 유지하고 잘 즐길 수가 있어서 23일간 화천으로 출퇴근을 합니다. 재밌어요? 놀러 오세요. 산천어 축제 산천어 살코기 선물 세트. 우리 왜 참치캔 먹듯이 오빠 한번 봐요. 우리 참치 뜯은 먹잖아. 얼음나라 방송국에서 참여하신 분들께 드리는 선물 언박싱 시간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하면 온도가 나와요. 보여요?
네.
지금 7도. 여기 7도인 거야?
일본도 10도.
여러분, 저희 21도에서 방송하지 않습니다. 테라에서 협찬을 해주셨는데 우리 집에 이거 없거든. 그리고 이거 좀 치워주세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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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산이 다 부시네 부셔.